LG 디스플레이입니다. 매수가는 19,800원이고 비중은 10%라고 하시는데 조금 더 늘리고 싶다라는 문의를 주셨어요. 지금 어제 중국 쪽에서 LG 디스플레이가 이 애플과 함께 비전 프로를 파트너십을 맺는다라는 소식으로 오늘 5% 정도 추가 상승이 나오는데 현재 구간에서 추가 매수 유효할까요?
나쁘지 않다고 봅니다. 다만 한 가지 우리가 또 배우고 가야 되는 자리인데요.
네.
우리가 이제 이 뭐 대형주 군단들일수록 더욱더 어떤 추세가 움직일 때 방향을 잘 보셔야 돼요, 여러분들. 올 초에 LG디스플레이 저도 상당히 괜찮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또 일부 추천도 하고 이렇게 대응을 했습니다.
네.
그런데 여기 파동까지는 괜찮았습니다. 1월 달에 올라왔다가 3월 달에 좀 조정받고 다시 또 직전 고점 돌파를 시도를 하고 그리고 4월 말 5월 초에 좀 흔들렸다가 다시 이렇게 상승을 하는데, 그런데 결과적으로 보면은 이 고점대들을 돌파하는 듯 했다가 이 6월 중순부터 이렇게 급격하게 파란 다이아로 확 전환이 됐지 않습니까?
네.
그러니까 이럴 때 만약에 과감하게 내가 19,800원이라고 할지언정 만약에 이때라도 매도를 했다가 지금 자리부터 다시 또 매수가 된다라면은 오히려 수익으로 전환될 수도 있는 거거든요. 그래서 지금 다행스럽게 비중 10%라고 하시는데 아직은 깔끔하게 이렇게 빨간 다이아로 전환된 건 아닙니다.
네.
그렇죠? 아직은 파란 다이아 속에서 시그널만 이제 빨갛게 나오고 있는데 오늘 이렇게 또 쫓아가지 마시고요.
네.
현재 모습에서 보면은 이 14,000원대 후반 자리, 요 자리가 이제 빨리 안착을 해줘야 되는 거고 한번 다시 되밀릴 자리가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러면은 14,000원 이하 자리에서 5%씩 두 번에 걸쳐서 한 20% 정도를 채운다고 생각하고 거기서 이제 평단을 낮추신다라면은 다음 자리 16,000원을 중심으로 해서 요 17,000원 사이 요 정도에서 잘하면 이익 실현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?
오, 네.
그렇게 하고 나오시는 것도 다행히 비중이 10%시니까 탄력적으로 대응이 가능하다는 얘기예요.
그러게요.
이 자리에서 만약에 뭐 30%, 40%인데 이걸 지금 추가 매수하세요.
네.
이건 의미가 없잖아요. 근데 10% 비중이니까 요 14,000원 이하 자리부터는 저점에서 분할 매수하면서 한 10% 정도 더 채우셔서 전체 비중 20% 그리고 단가도 16,000원대로 낮춰놓고 추가 상승 나오면은 짧게라도 이익 실현하고 나올 수 있는 그 룸이 있다.
네.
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.
네, 굉장히 명쾌하게 전략을 세워주셨습니다. 14,000원 아래에서 추가 매수할 수 있는 기회 충분히 있다라고 말씀해 주셨네요.